안녕하세요. 코인썸입니다. 사만 칠천 달러 저항선을 기점으로 비트코인의 움직임 속에서 며칠 전 낙폭을 보였습니다. 사십사 점 사 케이 부근까지의 낙폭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저항선에서 횡보로 구간을 다져가던 시기에서 낙폭으로 하락 전환을 우려하는 분위기가 일부 연출되었지만 해당 구간까지의 낙폭을 통해서 오히려 사십오 케이에서의 지지가 뚜렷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장 반등이 사십칠 케이를 넘지 못하고 하방으로서 추세가 이탈되는 관점보다는 이번 달인 사월에서부터 오십 케이를 돌파하는 흐름이 발생할 가능성이 비교적 높다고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라든지 금리 인상 이슈와 같은 악재가 시장에 일 분기 동안 충분히 반영되면서 하락에서 주요 구간을 다지고 반등하는 상황 속에서 우려할 만한 악재가 이 분기에는 비교적 크지 않다는 점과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시장 완만한 반등 추세로 사월에는 상승장이 발생할 확률이 보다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사십칠 케이 저항을 기점으로 시세에 큰 등락 없이 소화하는 장세가 지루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번 달에 오십 케이 돌파, 오십일 케이 구간의 시세는 기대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황 영상에서 일 분기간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급등의 모습은 오히려 외부 상황 속에서 갈피를 잡기 어려운 요소로 가격의 안정화와 진부한 흐름이 더 좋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아직은 같은 맥락인 상황입니다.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오십 케이 돌파 여부에 관심을 두어야 할 상황으로 투자 관점으로는 사십육 케이 현재 구간에서 매도 관점보다는 매수 관점이 보다 유효하다고 보이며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시총 상위 알트, 펀더멘털적으로 탄탄하고 지루한 흐름을 보였던 알트코인들의 상승도 같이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 사월부터 열려있다고 보입니다. 올해 일월과 이월 하락 부진을 겪었던 미국 증시 역시 삼월부터 삼월 중순을 기점으로 대대적인 반등세 보여주고 있고 나스닥의 경우 삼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일 차정 하방 박스권 만 삼천칠백오십 포인트 돌파 후 급등 후 현재 조정 국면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삼월 중순부터의 나스닥 흐름을 비트코인 시장 역시 충분히 오십 케이 돌파하는 흐름을 연출할 수 있다고 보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외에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 역시 분위기 반전이 어느 정도 시작된 위치로서 급락의 관점보다는 추가적 상승이 점진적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으로 추세 전환 속에서 저항받고 있는 시총 있는 코인의 경우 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 또한 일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선 며칠 전 하락은 이유 트래블룰 움직임으로 풀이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달 말 업비트의 트래블룰 적용을 마지막으로 국내 거래소는 모두 트래블룰이 적용되며 화제가 되었었죠. 마찬가지로 이유 역시 트래블룰 적용 방침을 밝혔습니다. 천 유로, 한화로 약 백삼십사만 원의 규모 가상자산 거래의 규제 적용 방침에서 모든 거래에 대한 규제 적용 합의로서 이달 규제의 최종적인 확정을 이룬다는 내용입니다. 시장에 대한 특별한 악재가 추가적으로 생성되기보다는 이처럼 당분간은 규제적인 움직임으로 시세가 반영될 가능성만 있습니다. 즉 이는 외부 악재는, 큰 외부 악재는 사월에 껴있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트래블룰 규제를 주요국들이 동참할 수는 있지만 우크라 사태, 작년 말 금리 인상 이슈 등과 같은 하락은 크게 발생할 가능성이 적은 구간입니다. 특징적으로 볼 것은 오월 빅스텝 정도가 있습니다. 지난 에프오엠씨에서 시장 예상에 부합하는 이십오 비피 추가 인상에서 오는 오월 오십 비피 추가 인상 예정인 상황으로 사월 말에는 단기적인 낙폭이 발생할 가능성 또한 열려있지만 대대적인 시장 분위기는 현재 사월에 충분히 상승으로 보여줄 흐름이 예측됩니다. 시장은 당분간 규제와 인플레이션에 대해 반응 범위를 가져갈 확률이 높습니다. 현지 시간 육 일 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예정되어 있고 십이 일에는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가 있는데요. 삼월 고용지표에서 실업률 하락으로 견조 성장세 속에서 오월 빅스텝 이후 유월 또한 연속적인 빅스텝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에 대한 상승 분위기에서 오십 케이 돌파 후 구간에서는 현재와는 다르게 시세가 예민하게 움직이는 모습 연출되기 쉽다고 보입니다. 따라서 오십 케이 돌파 이후 대대적으로 코인 시장의 시세폭이 확대되는 구간으로 수익의 범위가 커질 수도 있지만 반대의 경우도 큰 손실을 생각하셔야 하는 위치라 생각이 듭니다. 현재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는 충분히 일 분기에 하락 반영되어 있는 만큼 해당 사태가 종식되는 구간에서는 신규 수급이 다시 한번 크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오월에 종식 의견 목소리가 발생하는 만큼 오월 종식이 이루어진다면 사월에 이어 오월까지 상승의 흐름을 연속적으로 기대해볼 만한 요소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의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과 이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